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유주입니다. 얼굴 눈가에 주름 봐. 막걸리 많이 먹으면 이렇게 됩니다. 어. 지금 택시 기다리고 있어. 근데 택시가 안 와요. 어떡해. 오늘 열 시까지 오라고 그랬는데 갑자기 연락이 와가지고 아홉 시까지 오라고 그래가지고 지각인데? 문정동까지 언제 가지? 아이씨. 회사에다 전화해봐. 택시가 없어, 택시가. 진짜로 택시가 없어요. 아, 면허를 다시 따든가 해야지. 이거 미치겠네. 잡았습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오늘은 저쪽으로 출근을 잠깐 하고 문정동으로 가겠습니다. 방역 쪽으로 가세요.
아, 예, 예.
네, 오늘은 잠깐 어 잠깐 들렸다가 유에스비 놓고, 아, 맨날 깜빡깜빡 해가지고 그거 잠깐 감고, 그리고 이제 다시 문정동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얼굴 되게 커 보인다, 오늘따라. 나 부었어? 여러분? 나 부은 거죠? 상당히 부은 거죠? 아, 잠을 못 잤어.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났더니요. 어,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났더니, 아, 막 정말 꼬라지 장난 아니야. 아. 근데 꼭 나 실망하는 것 같아. <laughs> 여러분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음. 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여러분 이따가 저녁 때 뵙겠습니다. 저 이거 완전 중독됐나봐. 이거 큰일 났어. 그놈의 구독자가 뭐라고. <laughs> 네, 여러분. 네, 수고하세요. 바이.